지금 몸에 쿡쿡 쑤시고 다리에 막 찌르는 것 같고, 네.
발가락에 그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거 있었거든요.
네. 발가락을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이게 말초신경염 증상인데요.
예. 아, 그것이 없어지고 무릎이 좀 시큰거리고 했었던 것이 없어지고
예, 예, 예,
제가 처음 왔을 때 담낭염인가 걱정된다 하고서 초음파 검사 받고 그랬잖아요.
예, 아, 예, 예,
등도 조금씩 아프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런 정세가 모르게 없어졌어요.
예. 그러니까 이제 통증이나 뭐 복통이나 통증 이런 것은 보이지 않게 해서 서서히 사라져 갔는데 지금 해결 안 되는 게 있죠, 지금.
예.
그러니까 알러지가 해결이 안 되죠.
알러지만. 예.
예.
다리에 가려움증은 예.
예, 아직 있고, 예. 알러지만 이제 좋아지면 거의 다 좋아지신 거네요, 그러면.
네.
예, 알겠습니다. 지금 오신 게 그래도 꽤 많이 오셨어요. 3, 6, 9, 12, 15, 18, 21, 24, 27.
이제 벚꽃 필 때 되면 1년.
아직 30회는 못 왔고요. 벚꽃 필 때 되면 1년 오신 건데, <laughs> 1년 동안 한 20몇 회 오셨네요.
네.
예, 알겠습니다.